이번 영상에서는 고마워톡의 카톡 메시지 시리즈 발송 방식인 간격지정 방식과 날짜지정 방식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카카오톡 메시지 시리즈는 알림톡과 친구톡을 적절히 구성하여 고객에게 메시지를 보내는 기능으로 발송 방식에는 간격지정 발송과 날짜지정 발송이 있습니다. 간격지정 발송은 앞 메시지와의 간격을 설정하여 순차적으로 발송하는 것으로 신청자별로 신청한 날짜가 다르면 메시지 발송 날짜도 각각 다릅니다. 간격 지정 발송은 처음에 신청을 하자마자 신청 완료 메시지가 발송되고 이어서 앞 메시지와 설정된 간격, 여기서는 1일의 간격으로 2번 메시지가 발송되고 계속해서 3번 메시지는 앞 메시지와 설정된 간격, 즉 1일의 간격으로 발송되는 방식입니다. 다음으로 날짜 지정 발송 방식은 특정한 날짜를 지정하여 발송하는 방식으로 신청한 날짜에 상관없이 모든 신청자는 지정된 날짜에 메시지를 받습니다. 물론 날짜 지정 발송을 선택해도 처음에 발송되는 신청 완료 메시지는 신청 즉시 바로 발송됩니다. 날짜 지정 방식에서 메시지는 각 메시지별 설정한 날짜에 발송이 됩니다. 예를 들어 2번 메시지를 1월 1일에 그리고 3번 메시지를 1월 8일에 발송하도록 설정해 놓으면 해당 날짜에 각각 발송됩니다. 마지막으로 간격 지정 발송 방식과 날짜 지정 발송 방식의 이해를 돕기 위해 철수와 영희가 신청 페이지에서 신청하는 경우를 예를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간격 지정 발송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철수와 영희가 신청 페이지를 보고 신청을 합니다. 철수는 12월 20일에, 영희는 12월 25일에 신청을 합니다. 신청을 했으므로 신청 완료 메시지를 받습니다. 신청 완료 메시지는 신청 즉시 바로 받음으로 철수는 12월 20일에, 영희는 12월 25일에 받습니다. 계속해서 2번, 3번, 4번 카톡 메시지 시리즈가 발송됩니다. 간격 지정 발송이므로 2번 메시지는 앞 메시지와의 간격을 1일로, 3번 메시지도 앞 메시지와의 간격을 1일로 설정되어 있다면 철수의 경우에는 12월 20일에 신청을 했으므로 2번 메시지는 12월 21일에, 3번 메시지는 12월 22일에 받습니다. 반면에 영희의 경우에는 12월 25일에 신청을 했으므로 2번 메시지는 12월 26일에, 3번 메시지는 12월 27일에 받습니다. 이렇듯 간격 지정 발송에서는 신청한 날짜에 따라 메시지를 순차적으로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날짜 지정 발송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간격 지정 발송과 마찬가지로 날짜 지정 발송에서도 철수와 영희는 각각 신청한 날짜에 바로 신청 완료 메시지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후 발송되는 메시지는 신청한 날짜와 관계없이 메시지별로 설정되어 있는 날짜에 받습니다. 즉, 철수와 영희는 1월 1일에 2번 메시지를, 1월 8일에 3번 메시지를, 1월 15일에 4번 메시지를 같이 받게 됩니다. 이렇게 날짜 지정 발송에서는 철수와 영희가 신청 날짜에 관계없이 이번부터는 같은 날짜에 메시지를 받게 되는 것이 중요한 특징입니다. 결론적으로 카톡 메시지를 간격 지정 발송으로 보내는 경우는 고객이 신청하자마자 메시지가 착착착 발송되므로 무료 체험을 제공하는 경우에 적합하며, 날짜 지정 방식의 경우에는 수강생의 접수를 받아 특정한 날짜에 강의를 하는 무료 강의, 무료 세미나 등에 적합합니다.